그날 남편의 생일 파티에서 시어머니가 갑자기 일어나 나를 향해 소리쳤다. 너는 실패한 아내야. 아이를 못 낳는 여자가 무슨 가치가 있니? 우리 집안의 피를 잇지 못하는 게 다 내 탓이야. 방 안의 공기가 순식간에 얼어붙었고 포크와 나이프 소리가 멎었다. 하지만 그 순간 시어머니의 상사인 김 회장이 잔잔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실패한 아내? 그건 당신 자신을 두고 하는 말 아닌가요, 장 회장님? 20년 전 그 사고를 잊으신 모양이군요. 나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서울 강남의 고급 아파트 펜트하우스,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화려하게 장식된 식탁 위에 놓인 스테이크가 갑자기 메스꺼워 보였다. 손님들은 남편의 회사 동료들, 시어머니의 부하 직원들, 그리고 우리 부부의 가까운 지인들 모두 숨을 죽인 채 나와 시어머니를 번갈아 쳐다봤다. 남편 민주는 창백한 얼굴로 고개를 숙였고 그의 손이 내 무릎 아래에서 떨리는 게 느껴졌다. 나는 미소를 지으려 애썼다. 이건 생일 파티잖아. 그런데 왜 모든 게 무너지는 기분일까? 김 회장의 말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었다. 그는 60대 중반의 노련한 사업가로 시어머니가 속한 제약회사 한성바이오의 이사회 의장이었다. 시어머니 장미경은 그 회사의 부사장으로 철저한 워커홀릭이자 우리 집안의 여왕이었다. 그녀는 항상 나를 외래종처럼 대했다. 결혼한 지 5년, 나는 민준의 아내로서 완벽한 역할을 해내려 애썼다. 직장에서 승진하고 집안일을 도맡아 하며 심지어 시어머니의 취향에 맞춰 한식 코스를 준비하기까지. 하지만 그 모든 게 헛수고였다. 아이가 없다는 이유 하나로 나는 실패작이 됐다. 김 회장님, 무슨 소리신가요? 그건 오해예요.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갈라졌다. 그녀의 화장기 가득한 얼굴이 창백해지더니 곧 붉게 물들었다. 손님들 사이에서 속삭임이 일었다. 사고. 무슨 사고? 누군가 중얼거렸다. 나는 그 사고를 떠올렸다. 결혼 1년 차, 시어머니의 회사 파티에서 일어난 일. 그날 밤, 나는 계단에서 미끄러져 떨어졌고 의사는 자궁 손상으로 자연 임신이 어렵다고 말했다. 그때 시어머니는 나를 안아주며 울었지만 그 눈빛에 숨겨진 무언가가 있었다. 이제야 알았다. 그건 우연이 아니었다.
파티는 엉망이 됐다. 손님들이 슬금슬금 자리를 피했고 민준은 나를 데리고 방으로 끌고 갔다. 미안해, 예린아. 엄마가 오늘 취했어. 그의 변명은 늘 그랬다. 나는 고개를 저었다. 취한 게 아니야. 내가 아는 거지? 그 사고에 대해 민준의 눈동자가 흔들렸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 침묵이 나를 더 아프게 했다. 우리는 결혼 전부터 사랑했다. 서울대 동기생으로 캠퍼스에서 만난 운명적인 만남. 민준은 부드러운 미소와 야심찬 눈빛으로 나를 사로잡았다. 하지만 결혼 후 그의 가족, 특히 시어머니는 나를 삼키려 했다. 그날 밤 나는 잠이 오지 않았다. 창밖으로 보이는 한강의 불빛이 물결처럼 출렁였다. 나는 핸드폰을 들고 오래된 사진을 꺼냈다. 결혼식 날 시어머니가 내 어깨에 손을 올린 채 웃는 사진. 그 미소 뒤에 숨겨진 비밀. 나는 복수를 결심했다. 아니, 복수라기보다는 진실을 밝히는 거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모든 게 무너질 줄은 몰랐다. 다음 날 아침, 나는 회사로 출근했다. 나는 한성바이오의 마케팅 팀장으로 시어머니의 직속 부하였다. 그녀는 나를 유능하지만 불임으로 평가절하했다. 사무실 복도에서 그녀를 마주쳤을 때 그녀는 어제 일처럼 아무 일도 없었다는 표정이었다. 예린 씨, 어제는 미안했어. 회장님께서도 과음하셨다면서 그녀의 말투는 여전했다. 존중의 가면을 쓴 모욕. 나는 미소를 지었다. 괜찮아요, 어머님. 하지만 김 회장님 말씀 궁금하네요. 그 사고가 뭔지. 그녀의 눈썹이 살짝 꿈틀거렸다. 그건 오래된 이야기야. 신경 쓰지 마. 하지만 나는 이미 조사를 시작했다. 회사 내부망에 접속해 5년 전 사고 보고서를 검색했다. 공식 기록에는 실족으로 나와 있지만 부상 사진과 의료 기록이 첨부되어 있었다. 그리고 그날 파티 참석자 명단. 김 회장이 있었다. 그는 그날 시어머니와 깊은 대화를 나누었고 나중에 그녀를 따라 나갔다는 증언이 있었다. 왜? 나는 더 파고들었다. 시어머니의 과거를. 그녀는 20대의 남편 민준의 아버지와 결혼했지만 그는 조기 사망했다. 그 후 그녀는 회사에서 승승장구했지만 소문으로는 비밀스러운 관계가 있었다.
점심시간, 나는 김 회장의 비서를 통해 약속을 잡았다. 그의 사무실은 회사 최상층, 한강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곳이었다. 김 회장님, 어제 말씀. 사실인가요? 나는 직설적으로 물었다. 그는 차를 한 모금 마시며 웃었다. 예린 씨, 당신은 영리해. 장 부사장의 비밀을 알고 싶나? 그의 눈빛은 날카로웠다. 그는 이야기를 시작했다. 20년 전 시어머니는 젊은 직원으로 회사에 들어왔고 김 회장과 불륜 관계였다. 민준의 아버지는 그 사실을 알았고 이혼을 요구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그를 죽음으로 몰아넣었다하니 정확히는 교통사고를 조작했다. 그 사고는 당신의 것이 아니야? 장 부사장이 당신을 밀었어. 왜? 당신이 그녀의 비밀을 눈치챘으니까? 나는 충격에 입을 다물 수 없었다. 왜 나한테? 김 회장은 한숨을 쉬었다. 민준이 당신을 사랑한다는 걸 알았습니까? 그녀는 가족의 피를 잇는 걸 최우선으로 해. 하지만 당신은 위협이었지. 그녀의 과거를 캐묻는 눈빛을 가졌으니까. 그는 서랍에서 오래된 편지를 꺼냈다. 민준의 아버지가 쓴 유서. 미경아, 내가 날 죽였어. 하지만 우리 아들을 지켜줘. 나는 눈물이 흘렀다. 이 모든 게 시어머니의 죄악이었다. 나는 그녀를 용서할 수 없었다. 복수의 불씨가 타오르기 시작했다. 그날 저녁, 나는 민준에게 모든 걸 털어놓았다. 그는 부정했다. 엄마가. 그럴 리 없어. 하지만 그의 눈에는 죄책감이 스쳤다. 그는 알았다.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의 어두운 면을. 우리는 싸웠다. 너도 공범이야, 민준아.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그는 울었다. 미안해. 엄마가 나를 협박했어? 회사 지분을 빼앗겠다고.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이 결혼은 처음부터 속임수였다. 나는 도망칠까? 아니, 싸워야 했다. 시어머니를 무너뜨려야 했다. 복수의 계획은 조용히 시작됐다. 나는 김 회장의 도움을 빌렸다. 그는 시어머니를 증오했다. 그 여자는 내 인생을 망쳤어. 민준의 아버지를 죽인 후 나를 이용해 회사에 올랐지. 우리는 비밀 회동을 가졌다. 서울의 작은 찻집, 홍대 골목에 숨겨진 곳, 증거를 모아. 그녀의 불법 거래 기록. 제약 임상시험에서 데이터 조작, 뇌물 수수. 모든 게 그녀 손에 있다. 김 회장은 USB를 건넸다. 그 안에 5년치 이메일과 은행 거래 내역이 있었다.
나는 밤새워 자료를 분석했다. 시어머니는 회사 자금을 빼돌려 개인 펀드를 만들었고 그것으로 민준의 교육비를 대준 게 아니라 자신의 연인을 후원했다. 그녀의 연인. 김 회장의 말에 따르면 민준의 아버지 사후 그녀는 여러 남자와 관계를 가졌다. 하나는 회사 감사팀장, 다른 하나는 정치인. 나는 구토가 날 것 같았다. 이 여자가 가족의 명예를 외치며 나를 비난하다니. 민준과의 관계는 악화됐다. 그는 나를 피했다. 예린아, 그만해. 엄마를 망치면 우리도 끝이야. 그의 말은 나를 더 분노케 했다. 우리. 너는 이미 끝났어. 내가 나를 보호하지 않았으니까 우리는 잠자리를 함께하지 않았다. 서울의 겨울은 차가웠고 우리 집은 더 차가웠다. 나는 혼자서 계획을 세웠다. 먼저 시어머니의 약점을 파악했다. 그녀는 매주 금요일 회사 근처의 고급 스파에서 휴식을 취했다. 나는 그곳 직원으로 위장해 그녀의 핸드폰을 훔쳐봤다. 비밀번호는 민준의 생일, 안에는 충격적인 사진들이 있었다. 그녀와 젊은 남자의 은밀한 메시지. 오빠, 오늘 밤에 와, 민준이 모르게. 나는 복수를 시작했다. 첫 번째 타격은 작은 것이었다. 회사 미팅에서 나는 시어머니의 프로젝트를 은근히 깎아내렸다. 부사장님의 데이터, 최근 감사에서 문제가 됐어요. 재검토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녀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예린 씨, 내가 뭘 안다고. 하지만 그녀는 나를 해고할 수 없었다. 김 회장이 나를 보호하고 있었으니까. 두 번째는 가족 모임. 설날, 시댁에 갔을 때 나는 일부러 그녀의 과거를 슬쩍 언급했다. 어머님, 20년 전 회사 파티 사진 봤어요. 정말 젊으시던데 그때 김 회장님과 친하시던가 봐요. 할아버지 뻘 되는 삼촌들이 웃었고 그녀는 화를 참느라 이를 갈았다. 하지만 복수는 부메랑처럼 돌아왔다. 민준이 나를 배신했다. 그는 시어머니에게 모든 걸 말했다. 예린이가 김 회장과 만나. 그날 밤 시어머니가 우리 집으로 쳐들어왔다. 내 년이 감히 나를? 김 회장과 무슨 짓을 한 거야? 그녀의 손이 내 뺨을 스쳤다. 나는 피가 맛을 봤다. 어머님, 당신이 먼저 시작했잖아요. 내 자궁을 망친 건 누군데요? 그녀는 웃었다. 차가운, 광기 어린 웃음. 그랬어. 내가 민준을 홀린 걸 봤으니까. 하지만 후회 안 해. 너 같은 년이 우리 집안에 들어올 자격 없어.
민준은 그녀를 말렸다. 엄마, 그만. 하지만 그의 눈은 그녀 쪽이었다. 나는 짐을 쌌다. 이혼하자, 민준아. 그는 울며 매달렸다. 아니야, 예린아. 내가 해결할게. 하지만 나는 믿지 않았다. 서울의 밤거리를 걸으며 나는 울었다. 왜 나만 고통받아야 할까? 다음 날 나는 김 회장에게 갔다. 더 강하게 가요? 그녀를 무너뜨려야 해요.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다음 주 이사회에서 폭로하자. 그 과정에서 나는 변했다. 거울 속 내 얼굴은 피곤하고 눈빛은 날카로웠다. 친구들은 예린아, 왜 그래? 라고 물었지만 나는 웃었다. 괜찮아. 직장 스트레스야. 하지만 속으로는 복수의 맛을 느꼈다. 시어머니의 이메일을 해킹해 그녀의 연인에게 익명 메시지를 보냈다. 장미경의 비밀이 폭로될 거야. 도망쳐. 그는 당황해 그녀를 버렸다. 그녀의 전화가 울렸다. 얘야, 이 새끼야. 왜 갑자기? 나는 멀리서 그 소리를 상상하며 웃었다. 그러나 트위스트가 왔다. 김 회장이 나에게 말했다. 예린 씨, 당신도 비밀이 있지? 민준과 결혼 전에 다른 남자와의 일. 나는 얼어붙었다. 어떻게 알았지? 3년 전 짧았던 실수. 스트레스에 취해 만난 옛 연인. 하지만 아이는 없었다. 그건 이틴 일이에요. 그는 웃었다. 장 부사장이 알면 당신의 복수가 무의미해질 텐데. 나는 공포에 떨었다. 이 복수는 나를 삼킬까? 이사회 날이 다가왔다. 서울의 스카이라인 아래 한성바이오 본사 30층. 나는 긴장으로 손이 떨렸다. 김 회장은 나를 자신의 비서로 위장시켜 회의실에 들였다. 시어머니는 자리에 앉아 여전한 여왕처럼 웃었다. 오늘은 신제품 발표예요. 다들 기대하세요. 하지만 그녀의 눈은 불안했다. 자료를 뿌리며 나는 기다렸다. 김 회장이 입을 열었다. 장 부사장, 최근 감사 결과가 나왔소. 당신의 프로젝트에 불법이 있었군. 방안이 술렁였다. 그녀는 웃었다. 회장님, 그건 오해야. 하지만 화면에 자료가 떠올랐다. 데이터 조작 증거, 뇌물 내역. 이건 어떻게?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속으로 쾌감을 느꼈다. 당신의 과거도 밝혀질 거예요. 민준 아버지 사고, 내 부상. 나는 속삭이듯 말했다.
그녀는 나를 노려봤다. 내년. 김 회장과 짜고 덤빈 거지. 손님 이사들이 웅성거렸다. 장 부사장, 사임하세요. 김 회장의 목소리는 차가웠다. 그녀는 무너졌다. 울며 자리를 박차고 나갔다. 그날 뉴스가 터졌다. 한성바이오 부사장 뇌물 스캔들. 주가는 폭락했다. 민주는 나에게 전화했다. 예린아, 엄마가 자살 시도했어. 나는 멈칫했다. 복수였는데 왜 이렇게 아플까? 병원에서 나는 그녀를 봤다. 창백한 얼굴, 사가 꽂힌 팔. 왜 나한테 이런 짓을. 그녀가 속삭였다. 나는 대답했다. 당신이 먼저 한 거잖아요. 내 삶을 망친 대가예요. 하지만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미안해. 민준을 지키려 했어. 그의 아버지가 날 버리려 해서. 그녀의 고백이 쏟아졌다. 민준의 아버지는 그녀의 불륜을 알았고 그녀는 절박했다. 하지만 내 부상은 실수였어. 밀려고 한 게 아니야. 거짓말. 김 회장의 증언이 떠올랐다. 민준은 병실 밖에서 기다렸다. 예린아, 이제 끝났어. 우리 다시 시작하자. 그의 손이 내 손을 잡았다. 따뜻했다. 하지만 나는 망설였다. 복수의 대가는 컸다. 회사에서 나는 승진했지만 친구들은 멀어졌다. 너 너무 독해졌어. 그들의 말, 나는 정말 그럴까? 밤에 나는 꿈을 꿨다. 계단에서 떨어지는 나, 시어머니의 웃음소리. 시어머니는 퇴원 후 집으로 돌아왔다. 그녀는 변했다. 조용하고 후회 가득한 눈빛. 예린아, 용서해줄 수 있어. 나는 고개를 저었다. 용서는 아니에요. 하지만 잊을게요. 민준과 나는 상담을 받았다. 당신들의 결혼은 트라우마로 물들었어요. 상담사는 말했다. 우리는 천천히 재건했다. 하지만 그 안에는 균열이 있었다. 복수의 여파는 예상치 못했다. 시어머니의 스캔들은 정치권까지 번졌다. 그녀의 뇌물 상대가 국회의원이었기 때문이다. 경찰 조사가 시작됐고 우리 집은 언론의 포위권에 들어섰다. 장 부사장 가족, 비밀의 피, 헤드라인이 나왔다. 민주는 회사에서 잘렸다. 내 엄마 때문이야, 상사가 말했다. 그는 집으로 돌아와 울었다. 예린아, 내가 잘못했어. 너를 보호 못해서.
나는 그를 안았다. 우리 함께 이겨내자. 하지만 속으로는 두려웠다. 김 회장이 나에게 다가왔다. 예린 씨, 이제 당신 차례야. 장 부사장의 마지막 카드가 있어. 당신의 과거. 그는 사진을 보여줬다. 3년 전, 나의 실수. 옛 연인과 호텔에서 찍힌 사진. 이걸 터뜨리면 민준이 당신을 버릴 거야. 나는 공포에 질렸다. 회장님, 왜요? 당신이 도와준 거잖아요. 그는 웃었다. 복수는 끝이 없어. 나도 그녀에게 복수하려 했지만 이제 당신이 다음 타깃이야. 나는 절박했다. 시어머니에게 갔다. 어머님, 도와주세요. 김 회장이 그녀는 놀랐다. 그 늙은이가? 그는 날 망친 장본인이야. 그녀의 고백. 김 회장은 민준 아버지의 죽음에 연루됐다. 그가 사고를 꾸몄어. 나와의 불륜을 숨기려고 트위스트였다. 복수의 고리가 엉켜갔다. 나는 누구를 믿어야 할까? 경찰서에서 나는 증언했다. 최후의 대결은 김 회장의 저택에서 벌어졌다. 그는 나를 불렀다. 예린 씨, 거래하자. 내 과거를 묻어주마. 대신 시어머니를 더 파묻어. 나는 녹음기를 켰다. 회장님, 당신이 사고를 꾸몄다고요. 그는 인정했다. 맞아. 장미경이 날 배신했으니까? 민준의 아버지를 죽여 그녀를 소유하려 했지. 그의 광기. 나는 달아났고 경찰에 제출했다. 김 회장은 체포됐다. 시어머니는 풀려났다. 예린아. 고마워. 그녀의 눈물. 민준과 나는 재결합했다. 하지만 트위스트, 임신 테스트가 양성. 민준아, 우리 아이가 생겼어. 기적. 아니, IVF. 내가 몰래 한 치료. 하지만 시어머니는 알았다. 내가 속였어. 그녀의 분노. 나는 웃었다. 당신처럼요. 결말은 비극적이었다. 시어머니는 다시 스캔들에 휘말려 자살했다. 유서, 내가 모든 악의 뿌리. 민주는 무너졌다. 예린아, 너 때문이야. 그는 떠났다. 나는 홀로 서울에 남았다. 복수는 승리했지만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 아이는 유산됐다. 스트레스 때문. 나는 거울을 보며 웃었다. 실패한 아내? 아니, 실패한 모든 것.
하지만 마지막 트위스트, 민준의 편지. 돌아올게. 용서해. 그는 돌아왔다. 우리는 다시 시작했다. 하지만 독자들은 논쟁할 거야. 내가 영웅인가, 악마인가? 복수는 정의인가, 파괴인가?